자, 이번에는 기본 유형 문제 일 번 볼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대. 자, 서로 다른 애 주목하자고요. 서로 다른 두 개. 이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이거나, 자, 두 눈의 수의 합이 삼. 하나의 사건 A로 볼 수 있잖아. 그 다음에 이거나는 뭐예요? 또는, 혹은, or. 그러니까 합의 법칙을 쓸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잖아요. 또는이야. 그 다음 곱이 팔의 배수. 두 번째 사건 B를 할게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묻는 것은 사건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묻는 거지. 어, 이때 중요한 것은 공통 부분이 있냐 없냐. 물론 두 사건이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다면 그냥 더하고요. 어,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있다면 중복을 빼줘야지. 자, 우선 주사위 두 개가 있으니까 한번 그려볼게요. 뭐 서로 다른 두 개 주사위니까 뭐 색깔이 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크기가 다를 수도 있는데 한번 크기가 다르다고 해볼게요. 자, 주사위 큰 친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작은 친구가 있는 거야. 자, 던지면 눈금이 하나 나오겠지. 이 친구는 눈금이 M, 이 친구는 N을 할게요. 여기 있는 결과를 뭘로 표현할 수 있냐면 하나의 순서쌍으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사건의 가지수를 구한다는 것은 바로 순서쌍이 몇 개냐의 문제죠. 근데 M과 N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잖아요. 그래서 합을 했을 때 두 친구를 더했을 때 아무리 커봐야 어떤 수일까? 육, 육을 더했을 때 십이잖아. 십이를 넘어설 수 없다니까. 그리고 아무리 작아봐야 어때요? 일과 일을 더했을 때 이가 되고요. 곱의 범위도 나오잖아. 육, 육을 곱했을 때 삼십육이 최고고요. 아무리 작아봐야 일은 되겠지. 일끼리 곱하니까. 그러니까 문제 어디에도 합과 곱의 범위를 주어지지 않았지만 어때? 주사위니까 우리가 알아서 생각하고 풀어야지. 뭐 사의 팔의 배수라고 해서 뭐 막 구십육 이런 것도 세면 안 되잖아. 여기 안에서만 세야죠. 그래서 보면 먼저 사건 A를 볼게요. 사건 A 같은 경우는 어때? 이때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이니까 어떤 친구가 있겠어요? 일과 이를 더해도 삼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와 일을 더해도 삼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사건 A 같은 경우는 원소가 두 개인 집합을 볼 수 있네. 집합. 경우의 수 두 가지. 선생님, 두 친구는 같은 거 아닌가요? 아니지. 이때는 큰 주사위 눈이 일인 거고요. 이때는 큰 주사위 눈이 이인 거니까 다르게 봐야지. 서로 다른 이란 조건을 그래서 준 거라니까요. 자, 사건 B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이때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 자, 곱이 팔의 배수래요. 그러면 팔의 배수라는 것은 어때요? 팔도 있겠지만 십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도 있잖아.
자, 곱의 최대값은 삼십육이니까 삼십이에서 멈춰야겠죠. 그럼 곱이 팔이 되려면 어떤 친구가 있을까? 우선 일 곱하기 팔은 불가능하다. 왜? 아, 팔은 주사위 눈이 아니잖아. 육을 넘어설 수 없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밖에 없어. 이, 사랑 그리고 사, 이밖에 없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십육을 봤을 때 일 곱하기 십육은 안 되고요. 이 곱하기 팔도 안 되고요. 뭐밖에 없어? 아, 요 친구는 사, 사밖에 없어. 사, 사, 십육밖에 안 돼. 한 가지. 그 다음 이십사 할 때는 어때요? 잘 세보면 삼, 팔, 이십사 안 되고요. 사, 육에 이십사 그리고 육, 사, 이십사 두 가지가 되네. 삼십이 같은 경우는 어때? 아무리 찾아봐도 주사위 눈에서는 없잖아. 그래서 사건 B 같은 경우는 몇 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지. 그래서 이 친구는 다섯 가지. 사건 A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어딜 봐도 중복되는 원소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다섯 가지와 두 가지를 더하면 되죠. 두 개를 더했을 때, 아, 이 친구는 일곱 가지구나. 경우의 수. 잘 보면 여기 하나의 사건을 어때요? 하나의 사건을 세 사건으로 분할한 게 보여요? 분할. 어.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 어떤 두 사건도 어떤 두 사건도 동시에 발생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림을 보면 요거야. 사건 B가 이렇게 있는데 선생님이 여기는 사건 B를 세 사건으로 분할한 거야. 비 원 그리고 비 투 그리고 비 쓰리. 그러니까 사건 B의 경우의 수를 구한다는 것은 바로 각각의 사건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면 되지 뭐. 이렇게. 이때 어떤 두 사건도 동시에 발생하지 않으니까 중복을 걱정하지 말고 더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합의 법칙이 있는 거야. 여기 안에서도. 그리고 두 사건도 어때? 두 사건도 동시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도 합의 법칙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세 사건에도 합의 법칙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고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는 경우의 수 확률 통계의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알고리즘으로 문제 푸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구체적으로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이거나 곱이 팔의 배수인 경우를 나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스크립트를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까 저의 이전 동영상을 보셔야 이번 동영상을 따라 해볼 수 있습니다. 저희 이전 동영상 삼에서 이 링크를 더블 클릭하시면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는 경우의 수 재생 목록이 표시됩니다. 이 세 번째 동영상에서 더 보기를 누르고 아래로 스크롤 한 다음에 소스코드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가장 경제적인 경로, 가장 빠른 경로, 최단 경로 찾기, 여기에 이 링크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소스 코드가 내려옵니다. 여기서 압축을 풉니다. 압축을 풀고 이름을 바꾸는데 공사 이렇게 하고 problem solving technique 이렇게 제가 폴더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이거를 복사를 해서 작업 폴더에다가 넣습니다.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합니다. 그 다음에 폴더를 열고 공사 번 폴더에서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파일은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컨트롤 B를 누르고 컨트롤 End를 누릅니다. Void solve a pair of dice problem 이렇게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복사해 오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붙여 넣겠습니다. 먼저 set t 이렇게 해서 d 주사위를 만듭니다. 주사위에는 눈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가 있겠죠. 그래서 주사위를 하나 만들었고 이제 주사위를 던집니다. 이거를 디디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해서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집니다. 주사위를 두 개를 던져서 나오는 경우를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Stream 주사위 두 개의 경우의 수 이렇게 해서 dd size 이렇게 하고 줄바꿈을 해주고 for auto d 이렇게 해서 dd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stream d 모든 경우를 이제 표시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함수 이름을 복사를 해서 함수 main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코멘트 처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령줄을 실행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를 사용합니다. cd 공공사 problem solving technique 이게 폴더로 이동했습니다. cl ehsc std C++ 십칠 십칠을 사용해야 됩니다. permu rep 닷 cpp F E 콜론하고 m 닷 exe 이렇게 엔터를 쳐보면 프로그램이 build가 되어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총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제가 요거를 이제 컨트롤 K, 컨트롤 C를 눌러서 코멘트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set T 한 다음에 cases 모든 경우를 만들고 for auto D D D 주사위 두 개를 던진 거죠. 만약에 삼이라면 뭐가요? D의 영과 D의 일을 더해서 삼이라면 또는 D의 영과 D의 일을 곱해서, 이게 지금 곱한 거죠. 그죠? 곱해서 이제 팔로 나눕니다. 팔로 나눴을 때 여기까지 이제 팔로 나눈 거죠. 여기서 만약에 영이라면 나머지가 영이라는 뜻이죠. 이게 이 조건이 성립한다면 case의 inplace 백의 D 그런 경우를 넣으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 두 눈의 합이 삼 또는 이 경우는 두 눈의 곱을 팔로 나눠지는 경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둘 중에 하나일 때 여기 이게 이제 or잖아요. 그죠? 둘 중에 하나일 때 그걸 이제 모으는 거죠. 결과를. 그래서 여기서 stream 경우의 수 이렇게 해서 cases size 이렇게 하고 nl 줄바꿈하고 이제 모든 경우를 표시해 보는 겁니다. for auto c 하고 cases 이렇게 그 다음에 stream c nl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해 봅니다. 다시 build를 해서 실행을 해보면 경우의 수는 칠이고 주사위 눈이 일, 이일 때는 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더하기 일은 삼이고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사는 곱해보면 팔, 팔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고 사 곱하기 이도 팔이고 사 곱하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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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나누기 팔은 나머지가 영이고 사 곱하기 육에 팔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고 육 곱하기 사를 팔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죠. 그래서 이게 솔루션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풀려면 기본적으로 Multiplication Principle, 이 함수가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이 함수는 우리가 두 번째 동영상에서 곱의 법칙 일반화에서 이 함수를 구현했습니다. 수학적인 문제를 컴퓨터로 변환할 때 갑자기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하나하나씩 풀어가다 보면, 예를 들어서 Multiplication Principle이 준비가 되면 주사위 문제는 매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 세 개를 던진다 그러면 D 이렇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주사위 세 개를 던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다 보면 복잡한 수학 문제도 쉽게 컴퓨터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정수를 분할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